초고령화 사회가 되고 여성의 결혼 연령이 늦어지면서 여성들은 그 본인의 난소의 나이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십니다. 그래서 호르몬 검사를 하시는데 대표적으로 그 전에 알고 계시던 에스트로겐과 에스트로겐을 조절하는 파더, 아버지인 에프에스에이치, 난포 자극 호르몬을 검사해 왔죠. 그런데 그거보다 조금 더 자세한 에이엠에이치라고 난소의 나이, 난소의 어떤 파워를 알 수 있는 검사가 있습니다. 에이엠에이치는 태령 임신 삼십육 주부터 폐경 직전까지 분비됩니다. 출생 시에는 양이 굉장히 작지만 가임기 초에 가장 높게 분비됩니다. 이십사 세 정도에 가장 높게 분비되고 그 이후부터 서서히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에이엠에이치의 장점은 그 난소 기능, 다시 말하면 생식 능력을 잘 반영해 주면서 어, 에프에스에이치나 에스트로겐에 비해서 다른 호르몬의 영향을 받지 않고 월경 주기에 따라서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에스트로겐과 난포자극 호르몬은 월경 주기에 따라서 변화가 많기 때문에 주로 검사를 할 때 생리 삼 일째 검사하지만 이 에이엠에이치는 생리 사이클과 전혀 무관하게 일정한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검출되지 않기 때문에 폐경 여부 진단에 아주 유용합니다. 어, 불임 여성, 아이를 갖고자 하는 여성, 생리가 불규칙한 경우에 난소의 어떤 파워, 난소에 남아있는 기능들을 검사하는 데 아주 유용한 지표입니다. 초음파를 봤을 때 이렇게 초코칩처럼 새카맣게 보이는 것이 있거든요. 원시 난모 세포입니다. 그러니까 초음파 딱 봐서 난포의 어떤 동그라미들의 개수로 난소의 어떤 파워를 검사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것과 에이엠에이치에서는 아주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나이와 에이엠에이치의 평균 농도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까만 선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본인의 에이엠에이치 농도가 낮은 것입니다. 모든 여성이 난소의 나이에 대해서 궁금하면 그냥 다 검사를 하시면 되겠죠. 임신을 계획하거나 생리가 불규칙하신 분들, 여성들이 에이엠에이치를 검사하시게 되면 궁금증이 풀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막연하게 제 난소는 어떨까요? 제가 임신할 수 있을까요?
폐경은 얼마나 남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 에이엠에이치가 앞으로 얼마만큼 난소가 기능을 하는 것을 어, predict 예측한다는 보고는 아닙니다. 에이엠에이치는 그냥 지금 현 상태에서 난소의 파워를 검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난소가 아주 기능이 좋지만 뭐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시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운동을 안 하고 뭐 잠도 불규칙하게 주무시고 뭐 기름 튀긴 음식 같은 것들 많이 드시고 환경 호르몬에 많은 노출되시고 이러시면 난소는 어, 쇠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생활 습관 이런 거에 의해서 앞으로 난소의 능력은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일 좀 heavy smoking, 담배를 많이 피신다든지 아니면 술을 많이 드시는 것도 난소의 수명을 빨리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십 대에 피크를 이루었다 그 이후부터 감소되고 월경 주기에 따라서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검출되지 않습니다. 이 검사와 초음파 봤을 때 antral follicle, 그 원시 난모 세포와 비교해서 정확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상에 보시면 AMH 레벨이 어, 가장 높을 때 평균이 오 정도예요. 어, 수치는 점점점 나이에 따라서 떨어지는 것이죠. 삼십일 세 때 평균이 오고요. 삼십칠 세 때 평균은 그보다 좀 낮습니다. 사십삼 세 때 평균은 일 점 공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엠에이치는 나이에 따른 통계치를 분석한 것인 거거든요. 일반 환자들은 도대체 내가 어떻게 이것을 판독해야 되나 하고 궁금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병원에서 무슨 검사를 하시면 파일을 정리해 놓으십시오. 수치를 딱 보시면 아, 오다. 그럼 평균이다. 그거보다 아래로 떨어지는 수치다. 그 그래프를 따라서 보시면 아, 내 난소 기능이 좀 떨어져 있구나. 이렇게 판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에이엠에이치의 검사지에 보셨을 때 그 밑에 보면 뭐 귀하의 나이만을 고려했을 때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는 뭐 칠만 사천 개다. 이것은 환자께 아닙니다. 검사지에 딱 보면 에이엠에이치의 농도는 뭐 사 점 일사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이렇게 숫자로 나와요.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난자가 뭐 칠만 사천 개 남아있고 칠십오 퍼센트가 염색체 이상이 없는 건강한 난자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것들은 환자 것이 아니라 나이의 평균치를 분석해 주는 것입니다. 자신에 해당하는 수치는 위에 있는 것 수치, AMH 수치입니다. 사 점 일사, 삼 점 공, 이 점 공.
내가 나이가 서른한 살인데 이 점 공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죠. 내가 마흔인데, 마흔다섯인데 오가 나왔어요. 그럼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난소의 나이 에이엠에이치를 검사하시고 다시 검사지를 갖고 오셔서 다시 물어보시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초고령화 사회가 되고 사실은 결혼이라는 것은 그냥 내 나이가 많다고 아무랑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여성들이 결혼은 늦어지기 때문에 난자를 과배란시켜서 동결해 놓는 환자도 많습니다. 내가 노화가 오기 때문에 아이는 갖고 싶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결혼이라는 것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아무랑 결혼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소의 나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을 뭘 하시냐면요. 제가 오가 나왔는데 이 수치로 앞으로 몇 년이나 임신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런데 난소의 노화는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좌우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잠도 계속 수면장애에 시달리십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튀긴 음식 같은 거 많이 드세요. 갈색으로 변색된 음식 같은 거, 너트를 먹는, 드시는데도 오래된 너트 같은 거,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드시는데도 이렇게 병에 밑에 가라앉은 거 있잖아요. 이미 산패된 것들. 그리고 근무하는 근무처에 공기가 안 좋다든지 이러면 난소는 노화되겠죠. 제가 고기를 구워 먹는데 밑에 있는 숯이 나쁜 물질을 포함한 나쁜 숯인 거죠. 참숯이 아니라 이런 것들. 그리고 음식을 조리할 때 프라이팬에 녹아있는 것들, 중금속 같은 것들. 그리고 맛있는 물에 녹아있는 뭐 중금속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다 축적되거든요. 그러면 난소의 노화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난소의 노화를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얼굴색도 붉어지죠. 입꼬리가 안 내려가십니다. 그리고 왠지 달콤한 느낌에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소의 노화를 촉진하지 않는 방법 중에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곧 봄이 옵니다. 겨울이죠. 사랑에 빠져보십시오. 그래서 사랑에 빠지는 것은 하루 종일 상대방의 이름이 생각나고 상대방의 모습이 떠오르는 단계. 그리고 그 사람과 같이 있고 싶은 단계. 사랑은 내 속에서 일어나고요. 내 속에서 좋은 느낌을 받는 것은 난소의 노화를 저하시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비교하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주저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남성과 여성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은 여성끼리 거주하는 형태도 많이 새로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도와가는 관계, 사랑하는 관계로 만들어드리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는 의사입니다. 사랑에도 분명히 코디가 필요하거든요.